어두운 비 내려오면 처마 밑에 한 아이 울고 서 있네. 그 맑은 두 눈에 빗물 고이면 아름다운 그이는 사람이여라. 세찬 바람 불어오면 들판에 한 아이 달려오네. 그 더운 가슴에 바람 안으면 아름다운 그이는 사람이여라.
새하얀 눈 내려오면 산 위에 하나이 우뚝 서 있네. 그 고운 마음에 노래 울리면 아름다운 그이는 사람이여라. 사람이여라.
저는요, Nah Youn-sun 씨 음악을 들으면서 이건 뭐 피라고 그럴 수밖에 없는 어떤 장단 같은 게 느껴지거든요.
네. 네. 아,
우리가 갖고 있는 흥겨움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거세되는 것 같아요.
네. 아,
근데 Nah Youn-sun 씨도 굉장히 자유롭게 음악을 시작했고 지금 그렇게 펼치고 있잖아요.
네. 네.
여기 이 지금 Same Girl이라는 앨범 타이틀 아니에요.
네.
왜 Same Girl이라고 그랬어요?
사실은 Same Girl이란 곡이 그 음반 안에 들어있긴 하지만요. 제목을 제가 고른 건 아니고요. 제가 들려줬어요, 친구들한테. 근데 그 음반에 들어있는 11곡이 다 색깔이 다르지만 그래도 같은 나윤선이다. 그래서 Same Girl이라고 하는 게 어떻겠냐고. 예.
난 또, 저도 뭐 라면 먹을까 밥 먹을까 고민하는 그런 여자입니다.
그것도 괜찮은데요?
난 또
<laughs>
아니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잖아요.
네, 그렇죠.
Same girl이라고. 예.
와.
근데 그 파리 가면은 음악가들의 생활은 어때요?
제가 굉장히 부러운 것 중에 하나인데요. 이 예술 쪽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나라로부터 지원을 받습니다. 그래서 재즈 뮤지션들도
어,
다달이 얼마씩 정부에서 보조를 받아요.
그러면은 Nah Youn-sun 씨도 나와요?
저는 한국인이기 때문에 예. <laughs> 우리가 밥만 먹고 음악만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게 가능한 나라예요.
아,
그냥 예, 연습에만 집중할 수 있죠.
아, 그래요.
네.
부럽네요.
네. <laughs>
<laughs> 근데 Nah Youn-sun 씨는 어떻게 해요?
이렇게 일정하게 어디 한 군데 머물지 않기 때문에요. 네, 몸이 가벼운 편입니다.
주거불명이다.
그래서 그렇게 많이 돈이 필요하거나 그렇지 않아요.
음, 어, 음.
네.
그래서 세계적인 아티스트지만 이게 프랑스가 이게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.
네.
그래서 그 훈장을 주신 거구나.
<laughs>
아, 이거 오늘 한번 이렇게 보여드려야 돼. <laughs> 늦었지만 아이가 축하드립니다.
네. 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, 그리고 나윤선 씨가 이제 후배들한테 아, 음악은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. 조그만 팁을 준다.
제가 동양인으로서 처음 유럽 재즈 무대에 섰을 때 정말 막막했거든요.
음, 음,
저를 어떤 눈으로 바라볼까.
음,
눈들이 무섭고 그랬는데 저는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만큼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했어요.
음, 음, 음,
근데 그게 잘 받아들여진 것 같거든요. 결국은 내가 가진 목소리는 나만 가지고 있는 목소리이기 때문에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음악, 나의 음악을
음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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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자신 있게 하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
예.
네. 네.
고맙습니다.
<laughs>
아.